안녕하세요, 닥트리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트리오입니다.
닥트리오와 함께하는 드라마 같이 보기. 아, 혀가 꼬이네. 오래간만에 하니까 <laughs> 침도 나오네. 예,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 일의 마지막 편 십이 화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고민이 한 가지가 있는 게 저희 구독자 수가 이렇게 증감이 증가가 딱 멈췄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상태로 계속 지속되다가는 슬의생 시즌 이가 시작되기 전에 이 닥트리오가 없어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할게요.
네.
할 때 민기준 교수님은 예민하시니까 랩 체크 잘해야 하고 일 년차 애들 체크했는지 같이 봐줘야 해요.
인계하고 있죠.
네.
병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맞아요.
치프들끼리도 지금 인계를 하지만 같은 연차들끼리도 인계를 하고 그 처음부터 이렇게 좀 익숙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병원에서.
네. 대학병원의 특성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학병원이 교수님들은 그대로 계신데 그 외에 학생부터 인턴, 전공의들은 계속 매년 바뀌거든요.
네.
그게 스무스하게 이어지려면 이런 인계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인수 인계장이 항상 있어요. 정말로 비밀 문서화 되는 게 안에 정말 세세한 게 다 적혀 있거든요.
네.
박덕준 원장님 뭐 치프였으면 뭐 박덕준 치프, 아이돌 덕후. 뭐 이렇게. 뭐.
집 구했어?
어, 아직.
그리고 빨리 이사해요.
저는 이거 이해 안 돼요. 보통 병원에서 생활하죠, 이제 바빠지면.
네.
방 얻으면 반값만 더 들지 뭐.
네.
네. 근데 장가는 더 빨리 갈 수도 있겠다. 앞에 자취를 하면.
방을 얻으면.
네.
그쵸? 네. 네.
아, 왜요?
네. 자, 다음 거 볼게요. 네.
교수님, 저 응급의학과 배준인데요.
응급의학과
아, 네.
칠 세 여아 복부 blunt trauma 환자입니다.
선생님이 교수님한테 noti를 하고 있는데
그 FAST sono 보니까 liver laceration grade 사입니다.
liver laceration grade 사라고 하는데 복부 쪽으로 트라우마를 입으면은 뭐 교통사고라든지 아니면 맞았다든지 했을 때에는 이 간이 찢어지는, 간이 손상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충격을 받으면 그쵸? 네.
이게 출혈이 상당히 많을 수 있는데 단계가 있죠.
네.
오 단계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사 단계 상당히 많이 간이 손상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 복부를 검사했을 때 소견이 보통은 복부가 굉장히 딱딱한 상태가 돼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초응급 상황이잖아요.
그러긴 했어요. 예, 예,
네.
네.
예, 예. 사실 그냥 바로 준비해갖고 막 촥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여기서도 맞아. 피주머니 색깔을 보시면 첫날은 엄청 빨갛고 이제 하루 이틀 있다 볼 때 보면 좀 맑아져 있거든요.
네.
다행입니다.
맑아져
네.
어...
있죠, 여기서.
어, 저 그것까지 못 봤는데.
되게 되게
예, 예, 예.
어.
디테일하네.
제가 <laughs> 맨날 보는 거니까.
아, 피주머니를 많이 달기도 하고 많이 뽑기도 하고 하셔서 그렇죠.
<laughs> 요새는 안 다는데, 예, 예전에 조금 많이 썼거든요, 저 수류탄은.
네. 수류탄이라고 하는 피주머니는 음압이 걸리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찌그러뜨려 놔요.
그쵸? 네.
그리고 수류탄이 이렇게
음.
펴지면서 빨아는.
펼쳐지면서 안에 고여있는 핏물을 뽑아내게.
네.
네.
교수님, 아, 앞으로 들어가서 다시 해보는 건 어떨까요? 상행 대동맥에서 하행 대동맥을 인조혈관으로 바이패스하고 수술한 부위 위아래를 ligation하면 isolation.
근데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교수님 입장에서는 의료사고예요.
어떤 면에서?
왜냐면은 포기하라고 환자 보호자한테 다 얘기해놓고 한 상황인데 갑자기 레지던트가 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랬더니 그럴까? 하고 들어갔더니 살린 거잖아요. 이거는 이런 일은 사실 병원에서 없습니다.
사실, 그쵸. 교수님.
일단은 해피엔딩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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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이 살았는데.
아니 근데 예.
예.
이 주 뒤에
츤데레, 츤데레.
이 주 뒤에, 이 주 뒤에 퇴근이죠? 아, 퇴근이 아니라 퇴원이죠, 퇴원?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시.
저도 이 주 뒤에 뵙고 싶네요. 막.
네. 여기 보면 진료실의 울음소리가 바깥쪽 대기장까지 울려 퍼지잖아요.
네. 네.
특히 응급실 같은 데에서 뭐 찢어지거나 뭐 어디 다치거나 해갖고 이거 치료해 주세요 하고 줄 서 있는 분들이 그냥
네. 네.
막 씨피알
네.
네.
그쵸.
하면서 거기 사람들 막 우르르 몰려가서 막 하는 거 보면은 자기 막 아프다고 소리 지르다 그냥.
네. 가만히 있 저기 심폐소생술 하고 있으면 아, 나보다 훨씬 더 위급한 사람이 있구나 이러면서 컴플레인 보통 안 하시죠, 그러면.
네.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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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런데도 뭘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해요. 밤에 응급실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취해서 오시는 분들.
네.
<laughs> 술 취해서 오시는 분들이 제일 얄미웠던 것 같아요. 일단 오시면 의식이 없는데 이게 진짜 술 때문에 없는지 어디가 다쳐서 뇌출혈이 없는지도 검사를 해야 되고 협조도 안 되고 진짜 도, 도망가셨던 분도 있어요.
아, 실려서 그러다 가버리시죠. 수납 안 하고 그냥
응급실 이야기하면 한도 끝도 없는데
컴플레인 하던 사람이
너무 오래 계시네.
네.
남편이 뭐라고 하려고 그러는데.
사람이 그 눈치가 있어야지.
저기요.
숙연해졌죠, 진짜.
네. 어쩜 이렇게 대기자분들이 많으신지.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오 분 간격으로 환자 예약을 받아놨는데 환자 진료를 보다 보면은 오 분, 십 분 이상 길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오시는 고객분들이 밀리면 그런 얘기를 꼭 하세요. 이럴 거면 예약을 왜 했어요?
저희도 많이 듣고 있죠.
네, 정말 죄송스러운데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이 자리를 빌어서 많이 기다리셨던 분들 먼저 사과드립니다. 사과 좀 해요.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그렇게 많이 기다리겠어. 네.
근데 또 이게 있어요. 이게 앞에서 한번 밀리면 뒤로 쭉 밀리니까.
그쵸.
그리고 또 밀렸다고 해서 대충 할 수는 없잖아.
네. 그쵸. 예,
그죠.
네, 저
예.
예, 예.
밀렸으니까 대충 하고 갈게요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쵸. 네.
저는 밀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들어가서 항상 하는 멘트가 오래 기다리셨죠?
네.
네.
기다리신 만큼 꼼꼼하게 또 잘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아, 역시 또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또 훌륭하십니다.
네.
아, 이건
수술 성공적으로 끝내고
네.
꼭 받아주세요.
경찰 복귀까지
네.
네, 네.
네, 잘했어요.
아이고. <laughs>
그리고 저게 펜이죠?
네.
아, 이거.
근데 대학병원에 있는 선생님들은 이 펜을 굉장히 많이 꽂고 있어요.
그쵸. 네.
저도 많이 꽂고 있었거든요.
네.
어떤 환자분이 물어봤어요. 선생님, 그 꽂힌 펜 이거 다 쓰는 거예요? 물어봤는데 왜 그렇게 많이 꽂고 있었을까?
근데 종류별로 꼽잖아요.
저는 예, 색깔별, 두께별.
네, 색깔별. 네.
저는 지금도 파란색 네임펜, 빨간색 네임펜, 두꺼운 거, 얇은 거, 그리고 볼펜, <laughs> 그리고 눈 상담할 때 잡는 꼬챙이, 여기 이렇게 딱 차
네.
아, 그래요?
있어요.
그거 다 써요, 그거 지금도?
그럼요.
저는 지금은 볼펜 하나.
아,
<laughs> 예전에 저도 많이 꽂고 다녔는데 지금.
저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검정색 하나만 쓰는데 그런데도 여기 수부각이 있었어요. 그게 약간 이제 정신이 없잖아.
네.
이렇게 앞에 있으면 이렇게 펜으로 이렇게 쓰고는 갈 때는 이렇게
네.
아, 계속?
네.
가는 거야.
그것도 있어요. 저 하다 보면 놓고 다녀요. 이렇게 꽂아놔도 어느 순간에 몇 개 없어요.
예, 예, 예. 음, 음, 음.
<laughs>
맞아, 그런 시즌이 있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놓고 가다가 또 갑자기 채웠다가.
네.
뭐 배워서 다 하니까.
근데 이익준 교수가 맨 처음 이 아이를 봤을 때는 수화를 못했어요. 그래서
네.
예, 예,
글자로 대화를 했잖아.
네.
근데 그동안 수화를 배웠나 봐.
예, 예. 배운 거죠.
네.
천재니까.
공부를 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저는 학생 때 수화를 잠깐 배운 적이 있었어요.
음.
방학 기간 동안에 이 주 코스, 삼 주 코스 이런 시간 동안 수화를 배웠었거든요.
네.
이거 많이 했었어요.
이게 뭐예요?
너 돈 있어? 물어보는 거거든. <laughs> 있어? 물어보면 없어.
그 이거 이거 왜 말씀하셨어요? 돈 있으면 술 마시러 가자.
아, 그런 거죠. 아.
이제 병원에서는 더 이상 뭐 음, 이창학 씨한테 해줄 게 없어요.
이 특히죠 이제.
방 빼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디테일하게 원래는 얼굴빛이 까맣게 분장했었잖아요.
네.
좋아지니까 낯빛이 이제 돌아왔어요.
네.
혈색이 음.
네, 혈색이 돌아왔어요. 네.
퇴원하시라는 이야기도 이혁진 교수는 굉장히 힙하게 해요. 힙하게. 해줄 게 없어요. 어, 가세요 그러니까.
방 빼라 그러자. 방.
네.
방 빼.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슬의생의 러브라인 십이 화 마지막입니다.
고치푸델 안치홍이 빠져. 신경외과 예비전공의 윤복이가 빠져.
저랑 선빈이가
슬의생에선 자리 비켜주기가 굉장히 대단해요. 어, 얘들 이상하다 싶으니까 바로 쓸데없는 사람들 데리고 나가서 밥을 사주는.
네. 네, 네. 네.
빠지고 둘만 남았어요. 이제 기회가 왔지.
고백.
최송아 교수님 대체 몇 수 앞을 내다보시는 거예요?
근데- 근데 선미쌤은 전혀 낌새도 못 챘나
언제 그런 생각까지 탁탁탁
네.
봐요.
네.
지난번 회식 때 게임 했잖아요.
말씀드렸어.
그때부터 좀 이상하긴 했어 분위기가.
그러니까. 네, 술 막 마시고 이러는데.
예. 네.
정말 아니라고만 계속 그랬잖아요.
네네.
내가 너 좋아한다고.
지금 거의 뭐 해머로 머리를 막 <laughs> 지금 같은 지금.
그래서 고백.
표정 있죠.
근데 일단 둘이 있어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가 어떻게 진행이 되지.
그쵸. 근데 이걸 무슨 교수님한테 부탁해요 이거.
근데 교수님이 기가 막힌 처방을 주셨어요.
네,
네, 정말로.
일단 둘한테 자리를 만들어줬잖아.
네,
약속은 딱히 없는데.
그럼 같이 저녁 먹을까?
여기서는 윤복이가 또 끈끈하죠.
이번에 눈치가 있어요.
네.
네.
아, 나도 막 어.
근데 이거 어떤 것 같으세요? 잘 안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잘 될 것 같으세요?
내가 봤을 때는 되게 어색해하는 느낌이고, 어, 그리고 처음에 고백을 딱 들었을 때 싫었으면 이거 뭐야?
네.
음.
이런 반응이 먼저 나왔을 거예요. 근데 어, 멈췄었잖아.
아. 아, 정지하다가?
이게 너무 좋다라는 것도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게 뭐야?
네.
이게 진짜야?
네.
현실이야?
음, 음.
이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네. 진짜 부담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요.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선배예요, 그죠?
어, 어, 어.
계속 이제 마주쳐야 되고 나중에 전문 있다고 나가더라도 동문회나 이럴 때 봐야 되는 사람인데 <laughs> 이걸 거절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이제 마음이 없는데 안 거절할 수도 없고.
근데 혹시 그런 경험이 좀 많이 있으셨나요?
네. 아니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여기저기 고백해놓고서 막 여기 쪽팔려서 못 나가고 여기 창피하고 여기 되게 이상하고
아니, 그, 그러니까
아, 저,
여기저기 막 지뢰밭 아니에요 혹시?
아, 저,
장우선 선생님께서 혹시 동문회를 안 나가는지 좀 면밀하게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장면은 닥터 시완을 위한 장면이에요. 이제 키스씬이 나오잖아요.
아우, 새벽 두 시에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또 인중에 하면 안 되지.
네.
아휴. 어, 이거 뭐야? 뭐 하나 지나가는 거 보였어?
과한 거야. 오!
어, 뭐야? 뭐 지나갔잖아. 지금 입에서 입으로.
텅 이렇게 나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혀 아니야.
혀 맞아요.
지금. 이 사람 뽀뽀 안 해봤나, 지금.
지금 혀, 혀, 혀잖아요.
혀잖아요, 혀.
아니, 아, 혀야.
혀예요. <laughs> 이게 뭐라고 다섯 번째 반복해서 보시는 거예요.
아니, 빛반사가, 아니, 이상해서. 아, 빛반사 때문에 그렇구나. 이거 너무 비현실적이잖아. 응급실 앞에서 이게. 예, 예.
그쵸, 네.
저럴 때 구급차가 확 들어오는 그런 장면이 나올 법도 한데.
그쵸, 그쵸, 그쵸.
비켜주세요. 막.
예, 예.
삐용, 삐용 소리 들려요.
그럼 다시 콜 받고 이제 다시 들어가는.
예.
오빠도요. 주소 정확하게 적었죠? 딴 데로 가면 어떡해.
익순이가 이런 거 되게 싫어한다고 했는데.
그리고 여기서도
네.
여기 주소 복잡해서 물건 받기 쉽지 않아.
암시가 있잖아요. 뭐 주소가 복잡하니까 다른 데로 갈 수 있다.
네.
막 계속 이런.
어. 보통 설마 익순이가 거짓말로 돌려보내지는 않았겠지. 받기로 했잖아, 반지를.
네.
자, 수취인 불명, 수취 거절, 이사 불명, 주소 불명.
네.
주소 불명도 아닌데? 음. 수취인 불명이면 뭐야? 주소 불명이 아니니까 주소는 제대로 갔는데 거기에 사람이 없다?
영문 이름 잘못 썼나? 이익순 맞는데? 익순 리라 써야 되나? <laughs> 아니면 또 그, 그걸 수도 있죠.
허탈하죠.
시즌 투를 위한 또 낚시?
여러분들 시즌 투 저희와 함께 보시려면 해주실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과.
좀 되게, 되게 귀찮아 보이는데?
<laughs> 한번 중간, 중간, 중간 광고.
아니요.
둘이서 먹어. 나 외래 있어.
익순이는 이거 자리 비켜주는 데만 일이 그냥 계속 자리만 비켜주고
예, 예,
그래도, 그래 눈치는 참 빨라
있어.
예, 예, 예.
진짜. 눈치 진짜 빨라.
양석형 교수의 실제 마음은 어떨 것 같아요?
여기에도 나오잖아요. 계속 아니라고 하는데 상처받을까봐
음,
네.
음,
못한다.
그쵸. 마음에 드는 거죠. 너무 귀엽고 예쁜데 자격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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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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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인은 이제 이혼남이기도 하고 집안사가 되게 복잡하시니까
음, 음. 슬의생에 나오는 여러 커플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커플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가.
근처에 친구 살아서 혹시 못 오시면 친구랑 먹을게요. 그래도 교수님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부담 갖지 말라. 부담 가지라는 <laughs> 소리 제가 사실.
부담도 안 가나 봐. 저걸 바로 매몰차게 딱
네.
아니요.
거절을 하네.
그리고 근데 메리 크리스마스까지 적었다가 더 매몰차게 보내기 위해서 그 메리 크리스마스를 딱 지우고 보내잖아요.
네. 네.
어...
가고 싶을 텐데, 그죠? 속마음은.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또 딱 더 복잡한 저는 그 전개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전화 온 사람 누군지 아시죠?
네. <clears throat> 네.
전처잖아요,
상, 상!
아, 아,
전처.
아, 전처예요?
아, 아.
이게 가장 나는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전처가 여기서 전화가 왜 왔겠어?
네.
그걸 또 왜 또 급하게 받았겠어?
아.
서로 마음이 있는 거 아니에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거 유산 받은 걸 들었어. 받은 걸 얘기를 들었을 거야.
아.
아,
아.
석형은 전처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다고 했거든요. 어떻게든 해결해주고 싶었을 거야.
음, 아,
여러분들 이거 그 다음 내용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거는 내년에 보셔야 하는데 저희 닥트리오가 내년까지 살아있으려면 여러분의 전폭적인 지지와 힘이
구독과 막,
<laughs> 좋아요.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백만 번 얘기하면 뭐예요?
좋아요.
여러분이 눌러줘야 되지. 아, 이 정도 했으면 됐겠지?
예.
그래서 이,
하느님 말고
근데 저는 이, 이 장면에서
제 옆에 있어주세요, 교수님.
고백을 들었잖아요.
네.
근데 안정원 선생이 나 신부 계속 될 거다, 아니면 신부 때려치겠다 얘기도 안 하고 뽀뽀부터 했단 말이에요.
그게 대답이죠, 뽀뽀가.
저렇게 하고 안 사귀면은 기지.
네. 근데 네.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지금 둘 다 첫 키스예요, 어떻게 보면.
첫 키스에게는 너무나 잘해. <laughs> 지금 이거 봐봐, 장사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사십오 도 꺾어서 들어가는데 이게 무슨 첫 키스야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정원 교수 최소한 진짜 한 삼천 번 이상은 해본 키스다 이거는.
오래 본 친군데 좋아하게 됐어.
숨을 쉬고 계세요 지금?
아, 너무 안타. 아, 저는 이게 너무 멋있었어요, 이익준 교수님.
네.
이렇게 고백하는 게 자기 마음을 털어놓는 게 저는 맞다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 하는 방법이 되게 가장 부담 없는 방법을 찾아서.
네. 네. 되게 세련되게.
응, 응,
원래 이익준 교수의 이미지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응, 응.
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셔츠에 정장을 입고 있거든요.
그쵸. 네.
네, 그것도 지금까지 보던 모습하고는 달라요.
음.
네.
과연 시즌 투에서 우리 최성현 교수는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그래서 저는 사귀고 있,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반대로 이 안치홍 선생과의 삼각관계를 조금 더 끌고 갈 것 같아요. 음. 드라마의 긴장 요소를 주기 위해서.
아, 아, 아,
안치홍은 이제 그만해야 돼. 그 정도 했으면 됐지. 의사로서는 굉장히 훌륭한 분이라고 봐요. 이런 의사 많아야 되는데 연애에서는 이제 그만해야지.
네. 네. 네.
드디어 슬기로운 의사생활 십이 화까지 보았습니다.
네.
아. 어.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게 봐갖고 이게 끝나는 게 좀 아쉽네요.
네.
저도 너무 아쉽게 봤어요.
너무 아쉽게 봤어요? <laughs> 재미가 없었어요?
<laughs> 아, 말을 잘못했다.
아, 이게 뭐야?
제가 사실 드라마를 거의 안 봐요. 정말 몇 년 만에 보게 된 드라마인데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면서 아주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네요.
음.
그런데 제일 문제는 영상은 한 십 분, 십오 분 보시지만은 촬영 시간이 정말로 길어요.
네.
드라마를 봐야 되니까 정말로 길어요. 그래서 이게 십이 화가 끝나고 나니까 한편으로는 아, 드디어 끝났다라는 안도의 한숨도. 그리고 내년에 시즌 투가 한다는데 시즌 투도 우리 닥트리오에서 해야 할까?
<laughs> 어, 뭐, 아니, 근데 지금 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하면 또 이렇게 길게 해야 되잖아. 네.
우리 앞에서 계속 시즌투도 저희와 함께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했는데 지금 지금.
근데 지금 아니, 제일 문제는 그때까지 우리 닥트리오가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고 촬영을 하고 있을까?
그
꿈은 크게 갖기로 하셨잖아요, 우리 저희.
네. 여러분들의 사랑만 있다면은 시즌 투도 당연히 하겠죠.
네. 네.
저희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힘을 실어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꼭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은 닥트리오였습니다.
닥트리오였습니다.
닥트리오였습니다.